자, 1번 보자. 32쪽 1번 1, 3, 5, 7 홀수번만 해볼게. 각각을 전개해서 정리해서 a 플러스 bi 형태로 바꾸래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이거 전개하면 되겠지. 이렇게 곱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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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해주고. 그러면 이거 전개해주면 얘는 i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전개해주면은 마이너스 4i가 되고 플러스 2가 되네. 그러면은 마이너스 2와 2는 소거가 돼버리지. 얘 계산해주면은 결과가 마이너스 3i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. 자, 3번 보자. 3번도 마찬가지로 각각의 항 전개해주면 되겠지. 첫 번째 항은 루트 2i, 루트 2i. 공통 등장하는 수 있고 가운데 부호 반대니까 합차 공식으로 전개 가능하네. 일단은 앞에 항 전개해주면은 앞에 거 제곱이니까 2가 되고 마이너스에 뒤에 거 제곱이잖아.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지. 그래서 결과는 마이너스 3 되겠지. 일단 써주고 마이너스에 자, 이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 쓸 건데 이거 잠깐 관찰해보자. 이거. 자, 여기다 쓸까? 자, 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i와 c 플러스 di를 전개할 때, 곱할 때 기본적으로는 분배 법칙을 써야 하지. 자, 그런데 이 i가 물론 문자 아니지만 문자라고 생각해 보는 거야. 문자라고 생각을 해주고 저 i를 중심으로 식을 다시 써주면 bi 플러스 a 그리고 di 플러스 c가 되지. 자, 그러면은 i 대신에 만약에 x라는 문자가 있다 생각을 해보면 저 식 자체는 얘는 됐을까? 같은 경우는 bx 플러스 a 곱하기 dx 플러스 c라고 하는 2차 다항식이 돼버리지. 이거 우리 곱셈 공식으로 전개할 수 있잖아. 먼저 bd에 x제곱되고 플러스 여기서 a랑 d를 곱하고 b랑 c를 곱해서 더해주면 되지. bdx제곱되고 그리고 여기는 ad 플러스 bcx 마지막으로 플러스 ac 이런 식으로 전개가 가능하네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저 식에서 이 아래에 있는 식에서 x 대신에 저 i만 넣어주면 되잖아. 그렇지? I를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제 같은 경우는 어디니 이거? 마이너스 BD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BD 플러스 AD 플러스 BC의 i가 되고 플러스 AC가 되겠지. 아이고, 자리가. 그래서 얘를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주면 AC 마이너스 BD에 이게 이제 하나의 실수 부분이 될 것이고, 그리고 AD 플러스 BC가 저 새로운 복소수의 허수 부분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이런 식으로도 전개할 수 있다는 거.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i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 3, 1 인식이잖아, 그지? 그래서 저 패턴에 의해서 한번 식을 전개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3i의 제곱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곱해주고 곱해주고 더해라. 그러면은 마이너스 3i랑 4i를 더하니까 플러스 i가 되겠지? 마지막으로 4와 1을 곱하기 때문에 플러스 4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아, 잠깐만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이 항 전체가 그냥 플러스 3이 돼버리지, 이렇게. 그래서 저 식을 좀 정리해주면은 얘는 3 마이너스에 더하면은 7 플러스 i가 되기 때문에 얘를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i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5번 보자. 5번도 마찬가지야. 5번도 마찬가지로 쟤를 전개해주면 일단 1 빼기 2i의 제곱은 곱셈 공식 활용해서 풀어주면 얘는 1 마이너스 4i 플러스 플러스 아니 플러스 마이너스 7 얘는 마이너스 4가 되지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곱셈 공식 응용해서 전개해주면은 3i랑 마이너스 i 곱하니까 마이너스 3i의 제곱되고 곱해주고 곱해서 더할 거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 i네. 플러스 i가 되고 그리고 플러스 2가 되겠지. 곱하니까 이렇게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i 그리고 이 마이너스 3i 제곱은 i 제곱 자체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3이 되고 3 더하기 2니까 5 플러스 i가 되겠네, 그지? 이거 계산해주면은 얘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5i 이렇게 정리 가능하지? 자, 7번도 마찬가지로 7번 같은 경우는 이거 각각을 분모를 실수해야겠지. 일단은 각각 분모 실수해볼게. 그럼 첫 번째로 1 플러스 2i분의 1 빼기 2i를 분모를 실수해보자. 분모 실수하기 위해서 분모의 켤레복소수를 각각 곱하자. 그럼 1 마이너스 2i, 1 마이너스 2i가 되겠지. 얘를 계산해주면은 분모 같은 경우는 1 빼기 2i 제곱이지. 그러니까 1 빼기 4i의 제곱이 될 것이고, 분자 같은 경우는 1 마이너스 2i의 제곱이 되겠네. 그럼 분모를 정리해주면은 얘는 5가 되겠지. 분모는 5가 될 것이고, 분자 같은 경우도 이거 전개해주면은 얘는 1 마이너스 4i 그리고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주면 얘는 5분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i가 되겠지. 자, 얘도 마찬가지야. 얘도 마찬가지로 1 빼기 2i 분의 1 플러스 2i 얘를 분모를 실수해보자. 그럼 분모 분자 똑같이 1 플러스 2i 1 플러스 2i를 각각 곱해주면 제 같은 경우는 분모 같은 경우는 똑같네, 얘랑 그지? 1 플러스 2i 1 빼기 2i나 1 빼기 2i랑 1 플러스 2i를 곱한 거랑 똑같잖아. 그러니까 분모는 무조건 5가 되겠지. 분모는 5가 될 것이고, 분자 같은 경우도 1 플러스 2i의 전체 제곱으로 정리 가능하지? 이거 계산을 해주면 5분의 1 플러스 4i 마이너스 4로 정리가 가능하더라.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계산을 해주면 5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4i가 되겠지. 둘이 더하라고 했잖아. 둘이 더하라고 했지. 더해주면은 얼마지 이거? 더해주면 얘네들이 더해주면 5분의 얘네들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6이네. 답은 마이너스 5분의 6이 되겠지.